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 일 어, 저녁 일곱 시 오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시장이 아주 강한 듯 안 강한 시장이었습니다. 예, 오늘 코스피가 일 점 칠육 퍼센트로 좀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예, 도지형을 만들면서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보기에는 시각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강한 시장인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 오늘 그렇게 강한 시장은 아니었어요. 어, 지수가 올라간 거에 비해서, 어, 삼성전자가 거의 다 땡겼고요. 어, 오늘 양 시장 다 상승한 종목보다 하락한 종목이 많아요. 어, 그리고 장중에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고요. 오늘 그래서 저도 지금 매우 피곤한 상태입니다. 어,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장중에 변동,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는 시장이었어요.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예, 코스닥도 장중에 변동성이 엄청나게 강했습니다. 어, 오늘 보시면은 특징적인 게 삼성전자. 어, 삼성전자가 지수를 다 끌어올렸습니다. 예, 삼성전자 혼자서 올라갔다고 보시면 돼요. 오 점 사영 퍼센트. 여기서, 여기서 누가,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 뽑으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주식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예, 저 어느 누가 이렇게 삼성전자가 이렇게 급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 했겠습니까? 예, 어, 시장 아주 강합니다. 예, 삼성전자가, 어, 외국인이 일조 삼천억을 샀습니다. 오늘 수급도 굉장히 의미 있는 게, 어, 개인들이 간만에, 어, 일조를 팔면서 개인들이 또 일조를 팔았고요. 예, 그 외국인들이 일조 삼천억을 사면서, 어, 굉장히 강한, 어, 시장이 형성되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은행 가서, 어, 대출 알아보고요. 대출을 알아보고 이제 그동안, 어, 미수 신용 잔고 잠궈놨던 거를 증권사에 전화해서 다 풀었습니다. 어, 제가 뭐 당장 미수나 신용 대출을 땡겨서 몰빵 투자를 한다는 게 아니고요. 어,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어, 기회를 잡을 수 있게 약간의 준비 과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올라가서 아직까지 저도, 어, 가지고 있는 인터플렉스 아니면은 딴 거를 오버나이트 하면서 끌고 갈 생각은 없고요. 어, <clears throat> 일단 위에서 자리 잡는 거, 요런, 요런, 요런 장이 오, 오지 않을까. 혹시나 한 번 더 돌다, 돌다리도 두들겨 보는 것처럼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리 잡아야 돼요. 이천이백오십 위에서 자리 잡아야 돼요. 오늘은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컸습니다. 어, 변동성이 크고, 어, 상승한 종목이 하락한 종목보다 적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상승했는데 하락 종목이 더 많다는 거는 아직 본격적인, 어, 대세 상승의 장이 나와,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오늘, 어, 아시아나, 아시아나 아이디티 같은 것도 장중에 보면은 변동성이 엄청나게 컸습니다. 오늘 장중에, 어, 이런 변동성을 보였어요. 상한가 들어갔다 급락했다가 결국은 다시 말아서 올리긴 했는데 변동성이 엄청나게 컸습니다. 예, 에어부산도 똑같고요. 에어부산, 에어부산도, 어, 급등했다가 장중에 급락했다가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 개인들이 좀 손실을 많이 본 하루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케이피엠, 테크 이런 것도 보세요. 엄청나죠? 올라갔다가 이십몇 퍼센트까지 뽑아 올렸다가 종가는 그냥 보합 상태로 끝났습니다. 엄청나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급등하는 것 따라가지 말라는 게 이런 이유입니다. 좀 진정이 되고 거래가 밑에 거래가 밑에 거래가 좀 진정이 되는 거 보고 좀 붙어도 먹을 폭은 좀 나오니깐요. 텔콘 이런 것도 엄청났습니다. 오늘 어, 시장이 굉장히 힘든 시장이에요. 음, 어, 눈에 보이는 거는 굉장히 대세 상승처럼 보이지만은, 어, 조금, 음, 조심해야 되는 시장입니다. 예, 조심해야 되는 시장이고요. 어, 조금 더, 어, 조금만 더 참았다가 자리 잡는 거 보고, 어, 결정하겠습니다. 일단 좋은 시그널이 나왔어요. 예, 일조 삼천억, 음, 개인들이 매수, 매도를 했다는 거, 외인들이 샀다는 거, 그러니까 며칠 더 지켜봐야 되고요. 아직까지는, 어, 흥분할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시장 자체가 안 좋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아주 피곤합니다. 지금 아, 머리가 너무 띵합니다. 하루 종일 변동성을 관찰하느라고, 어, 너무 집중을 했더니 오늘 너무 피곤합니다. 어, 빠르게, 어, 종목 공부하고 있는 종목 확인하고 끝내겠습니다. 어, 처음에 볼 종목이, 어, 에코바이오. 에코바이오 어저께 윗꼬리 어, 윗꼬리 소양봉 나왔다고 했죠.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게 어저께 보시면은 위에 매물 테스트 했는데, 보시면은 어저께 위에 매물 테스트 했는데, 어, 매물 테스트 하고 한번 올렸는데 바로 매물이 많이 나와서 오늘 하루도 오늘 당분간 좀 조정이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오늘 그렇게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음봉이 나왔고요. 예, 이 퍼센트대 뭐 조금 더 조정이 올 수 있어요. 어, 조금 더 조정이 올 수 있는데 아직 이 매집봉 많이 산 형들이 어, 팔지 않기 때문에 긴장할 필요 없어요. 어, 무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시간만 주면은 아, 지들이 이 위에서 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가지고 있, 있으신 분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예, 좀 침착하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요. 어, 다른 종목들 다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따라 붙으면은 물리는 장이에요. 아까 앞에 차트 보셨죠? 오늘 고점에서 막 이십사 퍼센트에서 물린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급해하지 마세요. 어, 내 차례는 항상 옵니다. 그리고 마니커, <clears throat> 우리가 보고 있는 마니커 오늘도 조정이 들어왔어요. 삼 퍼센트대. 예, 조금 더 빠질 수 있어요. 조금 더 빠질 수 있고요. 근데 이것도 무서워하지 마세요. 제가 어저께 설명해 줬죠. 여기 매집봉 있고 매집봉 있고 매집봉 있고 매집봉 세워놓고 올려놨다가 떨구는데 거래가 안 나오니까 결국은 어떻게 된다고요? 결국은 지들이 또 올려놓을, 이 테스트한 구간 위로 올려놓을 수밖에 없다. 여기서 올려놓을 때 돈을 썼으니까 돈 많은 친구들이 떨어질 때 거래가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서 한 번 더 위에 매물 테스트하면서 돈을 쓰죠. 결국은 얘네들이 안 나가니까 한 번씩 들어 올려주죠. 위에 이 천 원대를 뚫어서 돌파하려고. 그럼 지금도 유증을 맞기는 했지만은 단기적인 악재에 돌입을 했, 했지만은 지금 빠질 때 거래가 또 없죠. 이거랑 똑같은 패턴이에요. 거래가 없으니까 올라갔죠. 없으니까 올라갔죠. 얘도 거래 없이 빠지면 결국은 또 올려놓고 천 원 위에서 시세 주면서 지들이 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너무 겁내지 마세요. 계속 보고 있습니다. 시간이랑 싸우려고 하시면 안 돼요. 기다려야 돼요. 우리가 돈이 많아서 이 종목을 다 사서 상한가를 만들지 않는 이상은 조금 더 침착하게 기다려, 기다리셔야 합니다. 그 조급하면은, 어, 마음이 조급하면은, 어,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에 조금 더 냉정하게, 어, 좀 더 침착하게 시장을 바라봐야 돼요. 약간 더 밑으로 조정 나올 수 있는데요. 너무 부-, 너무 흔들리지 마세요. 이럴 때 제가 꼭 하는 말이 있는데요. 물량 뺏기지 마라, 마라, 물량 뺏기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서 흔들 때 얘네들이 왜 흔들, 흔드냐면은 이렇게 어, 낮은 거래로 자기의, 자기들이 매집했던 이 물량을 밑으로, 저번에 호가창 설명하면서 얘기 드렸죠. 이 호가 밑으로 물량을 자기네들이 걸어놓고 밑으로 파는 겁니다. 밑으로 툭툭 던지는 거예요. 호가 잔량 많이 안 채워놓고 자기네 물량 자기네가 받쳐놓고 팔아요. 그러면은 계속 떨어지죠. 그때 나오는 개인들의 그 물량을 같이 흡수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조정을 주는 겁니다. 조정의 원리가 그래요. 물량 흡수하려고. 그래서 절대 이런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거는 물량 뺏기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보유하고 있고 아직 손절을 못했고 대응을 못한 사람이라면은 어, 이거를 빼고 어, 너무 신경 쓰지 말고요. 절대 물량 뺏기면 안 돼요. 결국은 가게 돼 있습니다. 이거 팔아서, 이거 팔아서 더 저점에서 싸게 잡아야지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거 팔면, 이거 손절해서 딴 데 가면은요, 어, 아시아나 그 뭐 에어부산 같은데 또 급등하는 거 이런 거 따라가면은, 예, 이런 거 막 장중에 따라가면 그냥 여기 나와가지고 손절하고 울면서 나옵니다. 예, 힘든 시장이에요. 케이피엠 이런 거 보세요. 그냥 갑니다. 신풍제약, 신풍제약 이런 거 막 급등주 또 좋아해가지고 빨리 수익 내려고 따라가다가 이렇게 하한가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 공부하고, 세 번째 공부하고 있는 인터플렉스. 어, 인터플렉스 자리 잘 잡고 있어요. 어저께 거래량이 좀 애매하게 터졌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직 이제 밑에 보시면은 이 밑에 박스권 만들어 놓고, 이 밑에 박스권 만들어 놓고 돌파하고 위에 박스권을 또 만들었어요. 아직 밑, 어, 위에 박스권 하단을 깨지 않을, 어, 깨지 않았는데요. 음, 오늘 조금 애매했어요. 오늘도. 어, 이제 다시 이 위에 박스권에서 이 하단을 다시 하단 테스트를 하러 갈지 위로 올라갈지 한번 지켜볼게요. 어, 오늘 꼬리가 나온 게 잘하면은 내일 오늘 미국 시장만 조금 받쳐주면은 위로 한번 박스권을 다시 돌파할 수, 할 수도 있는 그런 시그널이 좀 있고요. 뭐 시장이 안 좋으면 다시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오겠죠. 어, 뭐 하루 이틀 볼 종목 아니라서 좀 침착하게 끌고 갔으면 좋겠어요. 이 다른 종목 올라간대 안 올라간다고 어, 너무 이렇게 성급해 하지 마시고요. 어, 오늘 대장격인 자화전자, 이 자화전자가 많이 오르더라고요. 아침부터. 이런, 이런 것들이 올라간다는 거는 이제 우리 인터플렉스도 어, 이제 움직일 어, 때가 거의 다, 다 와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 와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우리가 어저께 한 주 매매로 또 공부하고 있, 하자고 했던 그 신풍제약, 어저께 신풍제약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어, 아침에 개파락 시작하면은 어, 이렇게 시가 아침에 갭하락 시작하면은, 어, 갭하락으로 시작하면 시가 잡아놓고 밀릴 때 이렇게 체결, 체결 들어오는 거 보면서, 어, 천주 이상 계속 이렇게 쏟아지는 것도 많겠지만은 들어오는 거 잡아서, 어, 한번 그런 체결 강도나 이런 거 보면서 쌍바닥 잡는 거 보면서 한번 공부해보자, 하한가 따라잡기 한번 공부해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좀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 어, 저는 오늘 신풍제약에서 오 점, 아침에 오 점 칠팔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 어, 차트를 보여주시면요. 아, 보여드리자면요. 제 매수 타점인데요. 음, 아침에 여기가, 여기가 시작가였어요. 아침에 시작하고 좀 밀리나 싶었더니 올리더니 바로 밀렸습니다. 보시면은 아침에 올리고 바로 밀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제가 체결된 거 보여드리자면요. 음, 예, 아침에 이렇게 밀릴 때 저는 아침에 시가 잡아놓고 밀릴 때, 어, 꼬리 주고 올랐고, 두 번째 밀릴 때 꼬리 주고 올라왔고, 세 번째 꼬리 주고 올라왔고, 네 번째 이제 이 음봉 세 개째 꼬리 주고 올라올 때 잡아가지고요. 여기 시가, 시가에서 바로 팔았습니다. 시가에서 바로 팔아서, 음, 아침에 오 점 칠팔 퍼센트 이렇게 체결된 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체결된 거 보시면은 이렇게 아침에 시, 시작하자마자 오 점 칠팔 퍼센트 수익 내고 시작을 했어요. 어, 다들 한 주 시-, 어, 공부하는 거 열심히 해보세요. 이런 게 쌓여서, 어, 이런 게 쌓여가지고, 어, 이게 또 실전에서 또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오늘 아침에 천만 원만, 예를 들어서 천만 원만 했어도 뭐 오십만 원 벌어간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clears throat> 이 신풍제약 하한가 따라잡기도 아주 좋은 공부가 됐을 것 같아요. 항상 하한가가 두 방 이상 나온 종목, 시장에서 관심 있게 봤던 종목이 하한가, 강한 하한가 다음에, 어, 하한가가 풀릴 때 시초가에서 시작가를 잡아놓고 밀릴 때 보고 있다가 시그널이 나오면은 체결 강도나 아래꼬리 이런 거를 보고 분위기를 파악해서, 어, 물량을 먹어가는 속도를 보면서 같이 잡았다가, 음, 시가 근처에서 팔고 나오는 그런 전략, 그런 매매 기법이에요. 하한가 따라잡기가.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좋은 공부가 됐을 거라고 믿고 다들, 어, 또 공부해보세요. 또 다음에 이런 종목 나오면은 또 공-, 갖고 올 테니까 한번 공부해보세요. 어, 아침에 많이 떨렸습니다. 타점을 잘 잡아서 좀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종목은 아직 어, 갖고 오지 않았어요. 오늘은 공-, 종목을 갖고 오지 않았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커져가지고 어, 조금 더 하루 더 지켜보겠습니다. 요 이백, 어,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위에 어떻게 안착되는지, 안착되는지 한번 조금 더 지켜보고 내일이나 모레쯤, 어, 종목을 들고 오겠습니다. 같이 공부할 종목을 들고 올 테니까요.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예. 급등하는 거 쫓아가면은 물리는 시장입니다. 시장이 왜곡이 돼 있어요. 왜곡이. 어, 삼성전자가 오르고, 어, 나머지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오른 종목, 종목보다는 떨어진 종목이 많습니다. 조금 경계해야 되고요. 이게 지금 외국인들이 물량 넘기기로 이천이백오십 포인트를 일부러 뚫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이게 올린 건지 아니면은 대-, 대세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 올린 건지 한 이, 삼 일은 더 지켜봐야 돼요. 판단을 해야 되니까요. 어, 조금 더 침착하게, 조금, 조금 더 침착하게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든 하루였어요. 힘든 하루였고요. 아, 다들, 음, 수익 많이 내셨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